안녕하세요. 백선생입니다. 오늘은 체온에 대한 얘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댓글창에 질문이 하나 올라왔는데요. 고막 체온계로 미온과 피버의 기준이 궁금합니다. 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제가 예전에 vital sign 활력 징후에 대한 영상을 제작해서 올린 적이 있는데요. 간단히만 한번 얘기를 해보자면 vital sign은 살아있다라는 신호입니다. Vital sign에는 네 가지가 있는데요. 혈압, 맥박수, 호흡수, 체온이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그 중에 이제 체온이 있기 때문에 아마 이런 질문을 주시지 않았나 싶습니다. Vital sign이라는 거는 살아있다라는 신호이기도 하고 인체가 제대로 된 기능들을 수행하고 있다라는 정보를 우리한테 주는 거기 때문에 각각마다 정상 범위라는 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정상 범위를 벗어나게 되면은 인체가 뭔가 문제가 발생했구나 라는 거를 이제 캐치할 수가 있는 거죠. 저는 마취통증의학과 전문의인데요. 마취통증의학과 환자분들이 수술을 할 때 보통은 이제 전신마취를 시행하게 되는데, 전신마취를 하게 되면 환자분은 의식도 없고 움직임도 없게 됩니다. 그럼 과연 이 환자분이 살아있는 건지 아니면은 생명의 기능을 제대로 하고 있는 건지 괜찮은 건지 이런 것들을 확인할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마취통증의학과 선생님들은 항상 모니터링을 하게 됩니다. 그 모니터링을 하는 대표적인 게 바로 vital sign, 이 혈압, 맥박수, 호흡수, 체온이 되죠. 물론 수술의 종류와 위험도에 따라서 이것 이외에 다른 모니터링을 또 필요하기도 하지만 가장 기본이 되는 게 바로 이 vital sign 네 가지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체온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체온은 인체가 효소 반응을 하고 효소 반응 그리고 물질 대사를 하기 위해서 물질 대사 적정 온도를 필요로 하게 됩니다. 적정 온도가 필요하죠. 적정 온도에 대한 자료를 찾아보게 되면은 뭐 하나 딱 기준으로 이렇게 딱 제시하지는 않고요. 굉장히 다양하게 찾아보는 곳마다 기준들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그 이유는 어떠한 상황에 따라서 체온은 변하기 때문인데요. 그래도 가장 기본적으로 많이 나와 있는 게 성인 기준으로 36.5도씨에서 37.5도씨 정도를 보통 성인이라고 써드릴게요. 성인에서 정상 범위에 해당이 됩니다. 이것들을 벗어나게 되면은 그 조절 중추가 있는데 그 체온의 조절 중추는 시상 하부가 되고요. 이 시상 하부에서 이 체온의 변화를 감지하게 되죠.
잠깐 그림으로 잠깐 설명만 드려보자면 바로 여기 요 부분이 바로 시상하부에 해당이 되고요. 그 밑에 이제 뇌하수체가 존재하고 있죠. 어쨌든 이렇게 시상하부에서 이 온도의 변화를 감지하게 되고 항상성을 유지하기 위해서 어떠한 반응들이 또 나타나게 됩니다. 이 체온은 시간과 상황에 따라서 되게 다양하게 나타나고요. 신체 내부 어디를 측정하느냐에 따라서도 체온은 다양하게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떤 상황에서 어떻게 체온이 변할 수 있는지, 그리고 신체 내부의 측정은 어느 부위에서 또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나이에 따라서도 정상 체온은 조금 달라질 수가 있는데요. 소아와 성인이 약간은 다르고, 그리고 임산부도 약간 다르게 됩니다. 이렇게 우선 대략적으로 말씀을 드려보자면 성인에 비해서 이 소아와 임산부는 약간 체온이 올라가게 됩니다. 소아를 간단히 조금 말씀드려보자면 소아는 보통 직장이나 겨드랑이에서 체온을 측정하게 되어 있는데, 겨드랑이 체온을 측정하게 되는데 기준이 35.5도보다 낮게 되면은 저체온으로 이제 보게 되고요. 37.8도씨 이상이 되면은 이제 발열로 보게 됩니다. 성인의 기준보다는 조금 약간은 높죠. 그리고 한 37.8도에서 한 38.2도씨 정도까지는 약간 미열로 보는 경우가 많이 있고요. 38.3도씨 이상이 되면은 조금 의미 있게 바라보게 됩니다. 의미 있는 발열로 조금 바라보게 되죠. 물론 이거는 딱 정해진 거는 아니고요. 그때그때마다 상황에 따라서 다 변할 수는 있는 겁니다. 그냥 가장 보편적으로 많이 알려진 수치를 저는 지금 말씀드리는 거고요. 그리고 임산부도 일반적인 성인에 비해서는 약간 체온이 높아지기 때문에 정상 범위를 조금 높게 잡게 됩니다. 하나 예를 들어서 한 번만 설명을 해보자면 저는 이제 통증을 하고 있기 때문에 보통 입원 환자분들이 별다른 기저질환 없이 허리 통증 호소하시면서 며칠 입원하시는 경우가 간혹 있는데 보통 그런 분들에 한해서는 36.2도씨에서 37.2도씨까지는 그냥 정상으로 바라보게 됩니다. 근데 어느 날 갑자기 환자분들이 37.5도씨 정도가 나와요. 그러면 저는 이제 좀 약간 왜 그럴까? 왜 체온이 오르고 있지? 이렇게 좀 고민을 하기 시작을 하겠죠. 그래도 일단은 조금 이 정도면은 지켜보는 편입니다. 그리고 37.8도씨가 이제 넘어가기 시작을 하면은 이제 의미 있게 좀 바라보기 시작하죠. 그래서 타이레놀 같은 체온을 떨어뜨릴 수 있는 약도 드리고, 그리고 랩도 나가게 되죠. 체열 검사 같은 것들을 해볼 수가 있겠죠.
그런데 만약에 임산부라면 37.8도씨까지는 크게 어떤 액션을 취하지 않고 한번 바라볼 수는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어떤 상황에 따라서 환자분이 어떤 상황이고 어떤 질환을 가지고 있고 이런 거에 따라서 정상 체온의 범위를 조금 다르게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체온은 또 시간에 따라서도 좀 약간 다른데요. 보통 아침과 밤을 비교해 보자면 아침에 보통 체온이 가장 낮다고 되어 있고 밤에 가장 높게 나타나는 편입니다. 그리고 신체 활동을 과하게 한다거나 할 때 체온이 올라가죠. 그리고 음식 섭취를 해도 체온이 올라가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모두 종합을 해서 정상 범위를 요 정도까지 바라보겠다라고 해서 이제 의사 선생님들마다 그 기준이 서는 거고요. 그 기준을 넘어가서 이제 체온이 상승하게 되면은 걔네들의 원인이 어떤 감염이 원인이 될 수도 있고 다른 원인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거를 찾기 위해서 이제 노력을 하게 되는 거죠. 자, 이제 신체 내부의 온도에 대해서 한번 좀 얘기를 해볼 텐데요. 제가 미리 좀 정리를 해봤는데요. 인체의 체온은 크게 심부 체온, core temperature와 말초 체온, peripheral temperature로 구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보통 심부 체온이 말초 체온보다는 1, 2도 정도 높습니다. 말초 체온에 비해서. 인체의 체온을 측정하는 방법은 굉장히 다양한 방법이 있습니다. 어디를 측정하느냐에 따라서 다양하게 측정이 가능한데요. 먼저 심부 체온부터 하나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보통 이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거는 간단하게 이용할 수 있는 고막 체온계를 많이 이제 사용을 하는데요. 다른 체온계들도 많이 있습니다. 먼저 식도 체온계부터 한번 알아보면은 식도 체온계는 보통 일반적으로는 잘 사용을 안 하고요. 코인도 체온계도 마찬가지고요. 보통은 마취를 할 때 이용을 하는 편입니다. 전신 마취를 할 때는 가장 많이 이용하는 게 바로 식도 체온계랑 코인도 체온계가 됩니다. 간단히 한번 설명을 해드려 보자면, 먼저 그림 설명을 좀 잠깐 하자면 여기 앞에 있는 얘가 바로 기관에 해당이 되고요. 이 뒤쪽에 있는 얘가 식도에 해당이 되죠. 바로 이 식도에 이제 체온계를 넣는 건데요. 이 식도 체온계는 이렇게 긴 이제 체온계가 있습니다. 굉장히 flexible하고 이런 것들, 그리고 이 뒤에 이제 선이랑 연결이 돼서 모니터링을 꽂을 수 있는 이제 코드가 이렇게 있고요. 그래서 이 체온계를 입을 통해서 이렇게 밀어 넣으면 이렇게 식도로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보통은 또 하부에 3분의 1 지점까지 넣어서 이제 그 부분에서 이제 체온을 측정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식도 같은 경우에는 식도 하부 3분의 1 지점으로 이제 넣어서 이제 체온을 측정하게 되는 거를 식도 체온계라고 얘기를 하고요. 또 하나는 이제 코 인두 부위에 체온계를 넣기도 합니다. 이제 다시 와서 다시 그림 설명을 조금 해보자면 여기 요 비강 뒤쪽으로 해서 요 부분이 바로 nasopharynx, pharynx라고 해서 비인두라고 하죠, 한국말로는. 그리고 여기 이제 목구멍 이 뒤쪽으로는 oropharynx라고 얘기를 하고요. Pharynx. 그리고 이 목으로 넘어가는 이 부위를 laryngopharynx라고 얘기를 하죠. Laryngopharynx. 그래서 코인두 체온계는 이 식도에 넣었던 이 동일한 체온계를 이제 코로 넣게 됩니다. 이렇게 코로 넣어서 여기까지 해서 위치를 시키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측정을 하게 됩니다. 바로 이 체온계가 위치하는 이 부분 옆으로 내경동맥이 지나가게 됩니다. 제가 옆에다 이렇게 그려놨는데요. 여기로 보면 양쪽 그림에 여기가 바로 경동맥이죠. 경동맥, common carotid artery라고 얘기를 하고요. 얘는 이제 두 개로 분지돼서 안쪽으로, 여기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는 내경동맥, internal carotid artery라고 얘기를 하고요. 내경동맥이 있고 이 바깥쪽으로, 여기 이렇게 바깥쪽으로 뻗어가는 외경동맥이 있습니다. 외경동맥. 그래서 코 인두의 체온계가 위치하는 그 곳 옆으로 내경동맥이 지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 내경동맥의 온도를 반영한다라고 이제 바라보는 거죠. 내경동맥이나 외경동맥은 이제 머리로 뇌로 가는 혈류이기 때문에 뇌의 온도를 반영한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정리를 조금 해보자면 코 인두는 이제 내경동맥의 온도를 반영한다라고 보는 거죠. 그리고 이제 고막 체온계는 다시 이제 밑으로 내려가서 여기 있는 그림에도 알 수 있다시피 이 귀 옆에 이제 외경동맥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고막 체온계가 측정하는 거는 외경동맥을 이제 반영한다라고 보는 거죠. 다시 돌아와서 고막은 이제 외경동맥을 반영하는 온도다. 그래서 얘네들은 뇌의 온도를 반영해 줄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심부 체온에 들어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폐동맥을 측정하는 게 있는데요. 폐동맥은 이제 가장 정확한 심부 체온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가장 정확한 심부 체온. 하지만 체온만을 위해서는 폐동맥을 이제 측정하지는 않고요. 보통은 이제 심장 수술을 할 때 폐동맥관이라는 거를 이제 삽입을 하게 되는데 거기에 이제 체온을 측정할 수 있는 관이 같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때 이제 측정하는 게 폐동맥인데요. 요거 조금 한번 설명을 한번 해드려 볼게요. 먼저 그림 설명을 좀 먼저 해보자면은 여기가 우심방, 얘가 우심실, 우심실에서 이제 펌프질을 하면서 폐로 이제 혈류를 보내게 되죠. 그거를 폐동맥이라고 얘기를 하죠. 여기는 이제 경정맥이 있고, 그리고 이제 하대정맥이라고 하죠. 그래서 심장으로 이제 피가 들어오게 되는 거죠. 폐동맥관이라는 거는 여기에 이제 경정맥의 중심 혈관을 이제 잡습니다. 먼저. 여기 오른쪽에 그림에 보면 이렇게 굉장히 큰 혈관을 잡죠. 그리고 거기에 이제 폐동맥관을 이렇게 집어넣는 건데요. 제가 여기 왼쪽 그림을 보면은 제가 이렇게 살짝 그려놨죠. 이렇게 해서 이 큰 관을 통해서 이 폐동맥관을 집어넣게 됩니다. 이렇게 밀어서 이렇게 집어넣게 되면은 우심방을 거쳐 우심실을 거쳐 폐동맥으로 이게 흘러 들어가게 됩니다. 제가 이제 흘러 들어간다라고 표현을 했는데요. 여기 끝에 제가 보면 이렇게 풍선 모양으로 이렇게 그려놓은 게 보입니다. 이 폐동맥관 끝에는 풍선이 하나 달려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풍선이 하나 달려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혈류에 둥둥 떠가면서 이제 흘러 들어가게 되는 건데요. 간단히 제가 좀 설명을 드려보자면 이제 오른쪽 그림을 한번 볼게요. 먼저 이렇게 굉장히 큰 관을 먼저 삽입한 다음에 이 폐동맥관을, 이 노란색이 이제 폐동맥관인데 얘를 이제 밀어넣게 됩니다. 거기에다가 이걸 밀어넣다 보면은 여기 심장 근처까지 오게 되죠. 거기서 이제 풍선을 부풀게 하면 이제 풍선이 이제 그 혈류의 흐름을 따라서 둥둥 떠가게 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금씩 밀어넣게 되면 우심방에서 우심실로 들어오고 우심실에서 폐동맥을 따라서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폐동맥으로 간 게 확인이 되면은 이제 거기에 이제 멈추고 고정을 하게 되는 거죠. 여기는 이렇게 하나로 되어 있지만 요 이제 끝에 이렇게 연결된 걸 보면 맨 오른쪽 그림을 보시면 여기에 굉장히 많은 다양한 정보들을 얻을 수 있는 이제 선들이 있죠. 거기서 이제 심장의 파형도 얻을 수 있고 뭔가 다양한 정보들을 얻는 것들이 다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심장 수술할 때는 이런 식으로 해서 굉장히 다양한 정보들을 우리가 vital sign 4가지뿐만 아니라 다양한 정보들을 이제 필요로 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모니터링을 엄청 열심히 하게 되는 거죠.
그때 이제 사용할 수 있는 게 폐동맥관이고, 폐동맥관에도 이제 체온을 측정할 수 있는 하나의 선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바로 요럴 때만 바로 폐동맥을 측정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심부 체온의 또 하나는 이제 직장이 있고요. 이거는 이제 말 그대로 직장에다가 이제 체온계를 넣는 겁니다. 윤활제를 묻혀서 이제 넣기는 하지만 그래도 직장이라는 장에 좀 손상을 줄 수도 있고 일단은 위생상에도 문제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보편적으로는 잘 사용은 하지는 않지만 소아인 경우에는 이제 사용을 하기도 하죠. 마취를 할 때는 보통 이비인후과 수술을 할 때 입 안쪽으로 뭔가 수술을 하거나 할 때 식도나 코인두로 체온계를 넣을 수 없을 때 이제 직장을 선택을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제 말초 체온을 좀 하나씩 알아보자면 먼저 구강. 구강은 아마 본 적도 있을 텐데요. 혀 밑에다가 이제 체온계를 넣어서 이제 측정을 하는 거고요. 겨드랑이도 이제 겨드랑이에 움푹 들어간 곳이 있죠. 거기에다 넣고 이제 몇 분 기다렸다가 이제 체온을 측정하는 경우가 있고요. 이마에도 이제 측정을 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다 말초 체온에 해당이 되고요. 그리고 기타 표면에도 이제 체온을 측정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이제 외부 환경에 많이 영향을 받겠죠. 외부 환경에 영향을 받기도 하고 또 하나는 자율신경에 영향을 받습니다. 자율신경 활동에 영향을 받게 되죠. 영향을 받음. 왜냐하면은 이제 교감과 부교감 신경에 의해서 교감, 부교감이 있죠. 이 신경에 의해서 말초 혈관이, 다 써드릴게요. 말초 혈관이 확장되기도 하고 수축되기도 하죠. 그래서 피부 말초의 온도의 변화를 가져올 수가 있습니다. 저희과에서 이 피부 온도를 사용하는 경우를 하나만 예를 들어서 설명을 해드려보자면, 저희과에서는 요부 교감신경 차단술을 할 때 교감신경 차단술에는 별로 이제 온도까지 측정하지는 않고요. 파괴술을 할 때 보통 이제 측정을 하게 되는데, 얘는 보통 이제 CRPS라고 하는 복합 부위 통증 증후군을 앓고 계시는 이제 환자분들이 계십니다. 그런 분들은 이제 고통이 되게 심하기 때문에 이런 신경 파괴술, 교감신경 파괴술까지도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환자분들을 이렇게 허리 쪽에 주사를 하는 겁니다. 이렇게 허리 쪽에 굉장히 큰 바늘로 이제 교감신경을 이제 찾아 들어가서 신경 차단술을 하고 먼저 국소 마취제를 주죠.
그러면은 하지로 가는 혈류가 개선이 됩니다. 혈류가 좋아지거든요. 그러면서 체온이 상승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 주사를 해주고 요 발바닥 끝에 체온계를 이제 측정을 해서 체온이 시간에 따라서 올라가는 걸 이제 확인을 하죠. 요 체온이 잘 올라가고 있으면 아, 이게 시술이 잘 됐구나 하면서 이제 알코올로 그 신경을 이제 파괴하는 시술을 하기도 합니다. 이럴 때 뭐 피부의 온도 같은 것들을 확인, 모니터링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또. 그래서 오늘은 이제 체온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는데요. 이렇게 체온은 굉장히 다양한 부위에서 측정을 할 수도 있고요. 다양한 상황에 따라서 그 체온의 정도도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질문으로 와서 고막 체온계로 물어보셨다라는 거는 어느 정도 이제 체온에 대한 개념이 있으신 거죠. 이제 단순히 체온을 물어본 게 아니라 우리가 일상적으로 사용하는 고막 체온계로 물어보신 것 같고, 미온이라는 거는 아마 마일드 피버 정도 미열을 얘기하신 것 같고, 피버의 기준이 궁금합니다라고 이제 질문을 주셨는데, 제가 확답으로 미열은 어디까지 미열로 보고 어디까지는 의미 있는 피버로 볼지 이렇게 확답을 드려서 얘기를 할 수가 없는 이유가, 그리고 자료를 찾아봐도 그렇게 명확하게 이제 나와 있지 않는 이유가, 이렇게 다양한 조건이나 어느 부위를 측정하느냐에 따라서 체온은 굉장히 다양하게 변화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것들을 잘 알고 있어야 어떤 환자분들이 어떤 체온을 나타냈을 때 어디까지를 조금 지켜보고 어디까지는 좀 의미 있게 바라봐서 어떤 검사들이나 약을 사용을 할 것인지 이런 것들을 판단하는 거는 의사의 몫인 것 같고요. 그래도 어느 정도의 기준은 있어야 하기 때문에 보통 이제 자료에서 성인 기준으로 얘기를 하면은 36.5도에서 37.5도씨 정도를 이제 정상으로 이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체온에 대해서 한번 전반적으로 알아봤고요. 제가 마취통증의학과이기 때문에 저희 과만큼 이제 모니터링을 많이 하고 이제 다양한 모니터링을 시행하는 과는 또 없기 때문에 한번 말씀드리면 좀 흥미롭게 들으실 수 있을 것 같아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